자, 안녕하세요. 전국의 사랑방 시청자님들. 이곳에 정선 연포 할머니가 사셨는데, 찔레꽃파, 아유, 사셨는데 지금도 살고 계시는지, 겨울에는 없었거든요. 새로 오셨는지. 아우, 냄새가 진동을 하네, 이 찔레꽃이. 오셨는지 한번 가다가, 가장골 가다가 한번 들렸어요. 그리고 지금 비가 옵니다. 비가 오는데 할머니 계시면 잘 계시는지, 지금 안 계시는 것 같아요. 사람, 저 제초전 쳤는데 누가 쳤는지. 응? 한번 이래 가보고 할머니가 계시는지. 아, 전에는 없었댔어요. 야, 어디 요양원 가셨는지 아들네 집에 가셨는지 겨울에는 없어서 우리가 그냥 촬영을 하고 왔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이 텃밭을 누가 붙이네. 밭을. 이 할머니 밭인데, 할머니네 밭인데, 아이고, 이거 뭘 갈았어? 응? 이렇게, 뭐 이렇게 하여튼, 아, 향기. 제발 할머니 살아 계셔라. 제발 우리 할머니 살아 계셔라. 아이고, 비가 와요. 얼른 찍고 가야 되겠다. 아이고, 참나. 이것도 뭐 먹는 꽃인데 의자를 갖다 놔 거의 할머니가 계시냐. 과연 우리 할머니가 계시는가. 그 할머니 창고입니다. 창고. 와, 면에서, 면인가 뭐 군에서 이렇게 할머니 뒷밭. 아우, 할머니 뒷밭 앞 창고에 이렇게 무적해 있어요. 아, 근데 밭이 깨끗하게 돼 있어. 이거 참나물도, 이게 참나물이, 이게 참나물. 아우, 참나물도 많고요. 이 전부 참나물이에요. 와, 할머니 계시면 대답을 좀 해보세요. 이건요, 나물, 곤드레 나물, 참나물, 나물치, 응, 나물치. 할머니요. 와, 딸기 봐, 딸기. 어? 어.
여기 있는 거 보니까 할머니가 없는데 딸기가 살아있어. 맛있다. 집딸기. 아이고, 맛있어. 딸기 한 포기가 이래 있네. 아유, 왜 이렇게 맛있나? 옷다 또 따먹고. 어릴 적 생각이 그냥 납니다. 아유. 뭐 딸기는 있는데 할머니가, 응? 할머니가 호미가 요래 있네. 팔을. 할머니, 할머니. 자, 할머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사람이 살았어요. 응. 호미도 밤에다가. 할머니요! 할머니! 할머니요! 할머니는 웃방 창고. 아, 남편이 6.25 전쟁 참전 용사네. 와, 한번 보세요. 6.25 전쟁 참전 용사. 6.25 전쟁 참전 용사 남편이. 와, 아저씨가. 이 물이 작년 겨울에 있었는데 아직까지 있네. 야, 야, 할머니는 안 계시는 것 같은데? 근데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흔적은 있어.
사람이 있어요.
어?
금방 왔다 갔다.
요. 요래 걸어놨단 말이래. 요렇게 걸어놨어.
누가 왔다 갔어.
겨울에 오니까 이걸 채워놨댔거든.
네.
아니, 왔다 갔다 해, 누가 사람이. 어. 아니, 아들이 아니야. 할머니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와. 이건 정지. 이건 정지.
아, 없어. 이게 김치가 작년 가을에, 저 김치 좀 찍어봐라.
그대로 있어.
작년 가을에 그 저 교회에서 갖다 줬거든.
근데 왜 없지?
그게 그대로 있어.
근데 사람은 좀 왔다 갔다.
아, 왔다 왔다 해. 근데 그 김치통이 겨울에 갖다 놓은 그대로 있어. 와. 그거 어쩌봐. 감자도 이렇게 심고. 아, 살아 계신 게 있는데 사람이 없지. 자, 할머니가 사용하는 딸기가 또 있어요. 응? 음. 딸기가 또 있어. 김치 어떻게 됐어?
그대로 있어, 가지고.
안 먹었지? 사람이 살았나? 아유, 이거 안 살았어. 할머니가 사용한 화장실에 변이 그대로 있어. 화장실에.
근데 감자를 심었잖아요, 그죠? 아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아니, 감자채를 뭐 제대로 안 심었어요.
그러니까 아들이 감자 심어놓고
참나 진짜.
다 심어놨네. 콩 심어놓은 것 같아.
어?
이 농사 질줄 모르는 사람이다 말이야. 콩이.
아니, 근데 콩을 하마 심으면 어떡해.
그러니까 이 농사 모르는 사람.
한 달 있어, 이 콩을 심는데.
농사 모르는 사람이 심은 거란 말이야, 정말. 아들이 왔다 갔다 하는. 마늘도 심어놓고 뭐. 콩이 벌써 이렇게 콩 큰 걸로 봐서는 한 열흘 전? 열흘 전에 왔다 갔다 하고.
자, 이런 천막으로, 천막으로서 정선 군인가 면에서 이렇게 덮어줬어요. 비가 새니까. 이렇게.
일단 이어주려고 그랬는데, 한 발 이거.
야, 와, 진짜. 응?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이 집을 썩 밀고 다시 짓든가. 응? 일단 할머니가 현재는 안 계시는 걸로 이렇게 잠전 집계 하겠습니다. 근데 농사는 지었어. 할머니가 어디 옆집에 사나 왔다 갔다 하면서, 응? 왔다 갔다 하면서. 아, 돌깨도 보글보글하고. 이게 뭐 꼬야인데, 꼬야. 아, 꼬야가 이렇게 많이 났네. 응, 꼬야가요. 이게 뭐 썩었나 익었나? 썩었네. 자, 미나리나 고무놀이나. 와, 대단하다. 할머니 집 뒤안. 아휴, 김치통 봐 저거. 교회 종교단체에서 어떤 교회에서 해다 준 건데 저렇게 먹지도 못하고 할머니는 떠났는지. 일단 할머니의 흔적은 있어요. 흔적은. 할머니 흔적은 있는데, 야, 이건 곰치. 곰치입니다. 곰치. 와, 이건 참나물, 참나물. 참나물도 누가 뜯어갔어. 응. 오, 이것도 있다, 야. 이거 봐. 야, 이거. 어? 하초양귀비. 하초양귀비. 야.
그 나무도 좀 깔려놓고 좀 더 보면 더 아껴 같아.
어.
그거 굵잖아, 저거.
그러니까.